안녕하십니까. 심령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. 빙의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군요. 굿도 해보고 퇴마도 해보고 안 가본 데 없이 다 해봤다고 말씀하셨는데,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에, 굿을 한다고 퇴마를 한다고 그게 빙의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. 그것이 왜 그런가 하면은 내 윗대 조상님분들이 계십니다. 친가, 외가. 친가라고 한다면은 아버지 집안 쪽이고, 외가라고 한다면은 어머니 집안 쪽입니다. 친가, 외가 집안 조상에 의해서 후손들이 빙의가 되는 것입니다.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은 예전에 이제 조상님 분들께서 몇백 년 전에 돌아가신 조상님 분들께서 예, 먹을 것이 없을 때, 예, 또는 이제 가축을 또 짐승을 잡아서 먹거나 또 죽이게 되거나, 또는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또 산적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예, 사람들이 이제 산을 이렇게 넘어서 이제 갈 때 산적들이 산에서 이제 물건을 강탈하고 또 사람을 죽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런 이제, 예, 나쁜 짓을 한, 예, 조상들이 이제, 예, 후손들에게 그 업이 있습니다. 그 업으로 인해서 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뜻에서 후손들 몸에 들어와서 이제 빙의를 일으키는 것입니다. 빙의라는 것은 내 몸에 이제 내 조상이나 내 조상이 아닌 다른 집안의 조상이 내 몸에 들어왔을 때 이제 빙의가 되는 것인데, 물론 그렇습니다. 그런 이제 반면이 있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내가 태어나면서 사주팔자에 이제 영매체질 또는 이제 귀문관살이 있다고 해서 이제 빙의가 되는 경우가 있고, 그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그 내 자신이 이제, 에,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. 근본적인 원인도 찾지 못하고 무조건 굿을 한다고 해서 그게 내 조상이 가는 것도 아니고 퇴마를 한다고 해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. 내 조상님분들께서 어떤 삶을 살고 어떤 모습을 하고 내 몸에 왔는지, 그분들이 온갖 한이 많은지 그것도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분들께서 이제 또 죽어서 어, 공부를 합니다. 천성에서, 산천에서, 바다에서, 강에서 공부를 하고 오신 내 조상님분들께서도 신으로 오신 분이 계시고 또 공부를 하지 못하신 분은 또 조상으로 오는 그런 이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어느 무당집을 가고 어느 퇴마사를 만나서 굿을 하고 퇴마를 한다고 해도 내 조상님분들이 이제 공부를 했는지 못했는지, 내가 신적인 존재, 다시 말하자면 무당이 될 사주인지 아닌지 이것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. 그런 것도 모르고 무조건 내 몸에 있는 귀신을 보낸다고 강제로 그냥 음, 그 사람을 눕혀놓고 발로 밟거나 또 귀신이 안 간다고 또 복숭아 나무로 사람을 때린다든가 또는 이제 고춧가루를 입에 넣고 콧구멍 속에 넣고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. 그런다고 해서 내 조상이 가는 것은 아니에요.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힘들어지는 거예요. 왜 그런가 하면은 내 조상님분들께서 자신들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하는 뜻에서 후손들 몸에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귀신을 보낸다고 그 원 많고 한 많은 내 집안 조상님분들을 강제로 그냥 보내려고 하니까 이분들이 안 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들이 더 강력한 힘을 가지는 겁니다. 그래서 빙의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. 이분들을 한 분 한 분 찾아서 마음을 달래줘야 돼요. 원과 한이 많기 때문에. 그렇게 원과 한이 많은 조상님분들의 마음을 달래서 천도를 시켜줘야만이 이분이 내 몸에서 빠져나가는 거예요. 무조건 가라간다고 해서 내 조상이 가는 것은 아닙니다. 쉽게 얘기해서 내 집에 온 손님이 있는데 내가 이 손님을 빨리 보내고 싶은데 이분이 안 가요. 그런다고 해서 이분을 강제로 보낼 수 있습니까? 만약에 강제로 보내면 이 내 집에 온 손님이 기분이 좋으시겠습니까? 기분 안 좋겠죠? 귀신도 마찬가지예요. 강제로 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귀신을 알아야 귀신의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무조건 퇴마사라고 다 퇴마사가 아니에요. 티비에 나온 무당 퇴마사들 다 자신들 유명하다고 하는데 실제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사람들 티비에 나와가지고 방송 탔다고 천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씩 돈 받습니다. 그런 사람들 피해를 보고 돈 십 원 하나 없어가지고 쫄쫄 굶는 사람들 많습니다. 굿을 한다, 퇴마를 한다, 돈 천만 원, 이천만 원씩 돈 주고 빙의 치료도 안 되고 오히려 몸이 더 심해지게, 몸이 더 심해져서 아파가지고 거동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 많습니다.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쓰는지 내 몸을, 아픈 몸을 고치고 싶어서 돈을 빌립니다. 은행 대출, 카드 대출, 친구 대출, 부모 대출, 온갖 돈을 다 빌립니다. 그렇게 빌려가지고 퇴마를 하고 굿을 해도 몸이 낫지를 않습니다. 그것이 왜 그런가 하면은 내 조상의 그런 한이 많은 조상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에요. 그분들이 내 몸속에 어느 한 곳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. 귀신들은 영혼이기 때문에 사람 눈 속에, 코 속에, 머리, 얼굴, 목, 목 뒤에, 어깨, 가슴, 배, 허벅지, 등, 척추, 정강이 할 것 없이 온몸이 다 숨어 있습니다. 이렇게 숨어 있는 조상을 어떻게 찾겠습니까? 굿을 한다고 해서 그 무당이 신을 모시고 있는 무당이 굿을 한다고 해서 그 조상을 다 찾을 수 있을까요? 못 찾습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내 윗대 조상분들은 오백 년 전에도 들어오십니다. 오백 년 전에 죽은 조상도 후손들 몸에 들어와요. 그런데 무당이나 퇴마사가 모시고 있는 조상신이 오백 년 이하입니다. 그런데 오백 년 이상 된 조상을 다스릴 수가 있겠습니까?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똑같은 겁니다. 내가 스무 살 됐는데 서른 살 된 사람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까? 귀신도 서열이 있습니다. 공부를 했든 못했든 서열이 있어요. 그렇게 서열 있는 귀신들의 그 마음을 어떻게 무당 퇴마사가 다 알겠습니까? 높으신 내 조상이나 죽은 지 오래된 내 조상이나 다른 집안 조상이나 원력이 힘이 센 거예요. 그걸 다스릴 수 있는 능력자가 필요합니다. 그래야만이 그 조상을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. 귀신도요, 함부로 다스리시면 안 됩니다.
귀신도 약이 오르면은 더 독한 마음을 가집니다. 인간의 입장과 똑같습니다. 살아있는 사람 마음과 같습니다. 잘 해주면은 덕을 주고 잘못하면은 해를 끼칩니다. 얼마나 심각한지를 아십니까? 상처가 있습니다. 귀신들의 상처가 있습니다. 사람 몸에. 사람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귀신들은 사람 몸에다 상처를 줍니다. 그리고 귀신이 한번 씌이게 되면은 내 정신이 올바르지가 못하고 마음이 흐트러지고 몸에 통증이 오고 그렇습니다. 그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어떤 무당이든 퇴마사든 간에 본인이 고칠 수 없는 것은 뭐냐면은 본인을 고칠 수 없는 것은 뭐냐면은 그 무당 퇴마사의 능력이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. 본인의 집안 조상의 그런 원력이 높으신 조상이 계시는데 그분들을 못 찾아주니까, 못 보내주니까 굿을 해도 퇴마를 해도 효과를 못 보는 것입니다. 제가 심령으로 잠시 검사를 해보겠습니다. 그 지금 본인이 이제 환청도 있었는데 그 환청이 좋아졌다는 것은 뭐냐면은 내 몸에 계시는 이제 내 조상님 분들의 자신의 존재를 알아달라고 해서 이제 내 몸에 왔는데, 그나마 이제 굿을 하고 퇴마를 하고 조금이나마 어떤 내 조상의 마음을 알아줘서 보내신 분도 있습니다. 하지만은 에, 내 몸에는 이렇게 한 분, 두 분이 오시는 게 아니에요. 내 조상님 분 앞, 앞서 얘기했지만은 친가나 외가 양의 부모님의 조상에서도 들어오기 때문에 에, 그분들이 숫자가 많습니다. 왜 자손에 내, 왜 하필 내 몸에 들어왔을까? 그것은 뭐냐면 내 윗대 할머님이나 할아버지나 어머님이나 아버지가 몰라주니까 제일 약한 나에게 들어와요. 형제가 열 명이 있어도 제일 민감하고 예민하고 그런 체질적으로 몸이 약한 사람에게 들어와서 몸을 아프게 해서 자신의 존재를 알아달라고 하는 하나의 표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형제들 몸에도 부모님 몸에도 왔다 갔다 하시지만은 주 목적은 내 몸이 이제 아지트가 되는 거예요. 저수지가 되는 겁니다. 저수지에 내 몸속에 들어와서 형제에게 부모에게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 몸에 있는 그 내 몸은 내 저수지라고 했죠. 내 저수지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다 찾아서 이게 천도를 시켜줘야만이 본인이 안쾌가 되는 겁니다. 지금 머리, 눈 속에, 코 속에, 귀 속에, 목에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. 이분들을 다 한 분 한 분 찾아야 됩니다. 그 아까 앞서 얘기했지만은 무조건 무당이라고 해서 다 찾아내지는 못합니다. 사람 몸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 몸속에 어디에 어느 부분에 귀신이 있는지 찾으라 하면은 못 찾습니다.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은 사람 몸을 못 보기 때문에, 몸속을 못 보기 때문에. 하지만 이제 기로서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기. 기로서 이제 내 몸에 있는 영혼과 접신해서 찾아냅니다. 앞서 얘기했지만은 눈 속에, 코 속에, 목에, 귀 속에, 머리 위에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 에, 몸에 있는 영혼과 접신해서 한 분 한 분 찾아서 천도를 시켜주고 나면은 즉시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맑아지고 코가 막혔던 코가 막혔던 코가 뚫리게 되고 목에 여기에 물 한 컵 못 마시면은 귀신을 보내주고 나서 물 마시면 물 한 컵이 쑥 내려갑니다. 이 영혼들은 살아있는 생물체이기 때문에 즉시 빠져나가는 즉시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. 그 지금 본인 같은 경우는 정신력이 많이 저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, 대충대충 해서는 안 됩니다. 귀신들 보내주고 난 후에 내가 몸과 마음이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마지막에 수호신을 한번 남겨놔야 돼요. 그래야 재발되지 않습니다. 수호신이라고 한다는 것은 내 몸을 보호해주는 예, 조상의 신입니다. 내 조상에서도 도를 닦고 온 조상이 있기 때문에 그 조상분을 한 분을 남겨놔야 돼요. 다 보내주고. 그래야 몸과 마음이 깨끗해진다는 겁니다. 그래야 다시 또 귀신들 들어오질 않아요. 그래야 재발되질 않습니다. 그 수호신이 누구냐? 그건 이제 내 몸에 있는 이제 내 조상님 분들을 친가냐 외가냐 양이 조상에서 어느 분이 수호신, 수호신으로 계실 건지 그걸 한번 딱 찾아서 내 몸에다가 딱 자리자정을 시켜줘야 돼요. 그래야 에, 내, 그거 다시 빙의가 되질 않습니다. 재발되질 않아요. 내 수호신이라도 이제 돌아가신 지, 어, 보통 사, 아, 한 십 대에서 이십 대 정도, 그 정도 밑에 조상님 분이 계십니다. 그분들을 모셔놔야 돼요. 그래야만이 어떤 영혼들도 내 몸에 들어오지 못해요. 하지만은 내 몸에도 수호신이 있습니다. 하지만은 그 수호신 할아버지가 역할을 못해요. 왜 그런가 하면은 내 몸에 너무 많은 귀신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혼자서 그 다, 그것을 다 막아내지를 못해요. 내 몸이 깨끗해야만이 그분이 다시 들어오는 귀신을 막을 수가 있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내 몸에 있는 귀신을 다 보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힘이 약하니까. 다시 말하자면 운동장에 사, 이제 사람이 백 명이 있습니다. 근데 그 백 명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한 명밖에 없어요. 근데 그 한 명이 백 명을 다 관리할 수는 없죠. 힘들죠. 똑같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백 명을 운동장 밖으로 빼내야만이 관리하시는 자가 편해진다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운동장에 한 명씩 한 명씩 들어올 때 그것을 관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거 똑같은 거예요. 귀신의 마음과 귀신의 성격, 귀신의 원리를 알아야 돼요. 무조건 퇴마한다고 퇴마가 되는 게 아니에요. 무조건 무당이라고 해서 무당의 역할을 다 하는 게 아니에요. 신을 모시고 있는 제자의 능력과 또 천신의 능력을 가지고 퇴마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천두제를 지내주는 이유가 뭐냐면 하늘의 문이 열려야 돼요. 천상의 문이 열려야 영혼이 천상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천상의 문이 닫혀 있는데 귀신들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천두제가 안 되는 거예요. 절에 사찰에서 천두제 해줘도 천두제가 안 되는 이유가 그게 있는 겁니다. 천상의 문이 닫혀 있는데 천두제 백날 천날 한다고 해서 귀신이 올라갑니까? 안 올라갑니다. 그 퇴마를 할 때는 굿을 하지 않고도 영혼들을 천상의 문에 열리게 한 다음에 올려주면 다 올라갑니다. 중요한 것은 천상의 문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. 무조건 귀신 보낸다고 흉내는 다 낼 수는 있어요. 흉내 낸다고 해서 그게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. 성녀나 누구나 최면, 최면은 가지고 빙의 치료한다고 하지만 안 돼요. 오히려 더 심해져 갖고 고생하시는 분들 많아요. 섣불리 무당이라도 방송에 나온 무당이고 퇴마사고 솔직한 말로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합니다. 믿지 마십시오.